내가 한 2년 전에 어떤 영적인 일을 통해서 천사와 대화를 했었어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늘나라도 회의가 있대네. 그러니까 이런 말은 사실 조심스러운데 이게 또 유튜브 나가가지고 내가 이게 참 조심스럽지만 사실이잖아요. 하늘나라도 뭐가 있다고요? 회의가 있어요. 장자의 모임이 있고 총회가 있고, 그죠? 12장로의 모임이 있고 12반열이 있고 24장로 모임 있고 허단 무리가 있고, 그건 직분도 말하지만 회의도 말해요, 실제. 근데 이 천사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천사들 중에 천사들은 내가 이게 영적인 세계가 열려서 볼 때와 다른 얘기입니다. 매일 보고하는 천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안 보이지만은 나의 모든 삶을 천사들은요 하늘나라 보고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고하면요 거기에 다 기록이 되는 거예요. 기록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 기록이 되어져서 기록되어진 그거 가지고 하늘나라 보석 창고문이 열리고, 그리고 보석 창고문이 열려지면서 거기서 여러분의 천국집이 지어지고 여러분의 옷도 만들어지고 여러분의 상급이 다 준비되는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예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의 모든 행위는 여기에 다 기록이 되어서 차곡차곡 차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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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가 쌓이는 거예요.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 천사가 나한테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사실 나도 그거 봤거든요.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해준 게 뭔 줄 아세요? 우리의, 따라합시다. 나의 영적인 신분에 따라 경호천사가 바뀐대요. 천사의 신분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천사의 신분이 바뀌는 것은 아니다. 천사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만들 때요, A, B, C, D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이 행정천사, 군대천사, 허대란 일 하는 천사, 찬양하는 천사, 다 만들 때부터 그렇게 마치 기계처럼 만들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천사들도 신분이 다 다르거든요. 다른데 놀라운 것은요, 내가 영적인 신분이 상승이 되면 될수록 어떻게 되냐? 나를 보좌하는 천사가 신분이 달라지는 천사가 달라붙는 거야.
그래서 나이 많은 할머니랄지라도 이게 영권을 가지면, 우리 원장님이 그랬잖아요. 영권을 가지면 어떻게 했냐면은 그분의 한마디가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열매로 나타나 버리는 거예요. 왜? 그 속에 그런 천사들이 활동을 해버리는 거예요. 반대로요, 우리가 계속해서 악을 행하고 죄를 짓잖아요. 계속해서 악을 행하고 죄를 지으면 악을 행하는 만큼 악한 영들이 그에게 더 많이 달라붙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뭘 해야 되느냐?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청소해야 돼요. 그리고 영적 신분을 높여라 말이요. 영적 신분을 높여라 말이요. 영적 신분을 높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돈이 없고 학력이 없어도 신분 높은 천사들이 달라붙으면 뭔가 모르게 내 삶이 달라져. 전 사실 그걸 많이 느껴요. 우리 찬송을 한 장 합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우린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야 됩니다.